삼엑스 투자티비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비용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십 년 백 배 가는 상품 에스옥스엘과 tqqq 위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복리의 마술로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어제 금요일 미국 증시가 또 어, 대박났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도입니다. 애플 이 퍼센트, 마소 일 점 칠 퍼센트, 구글 이 점 육 퍼센트, 아마존 사 점 삼 퍼센트, 테슬라 이 점 칠오 퍼센트. 특별히 여기가 SOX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섹터죠. 어, 일부 이런 부분이 좀 이렇게 하락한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제가 투자하는 쪽은 전부 다 상승했습니다. 대박 감사드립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는 육십삼에서 육십육으로 더 탐욕으로 갔습니다. 지금 칠십오가 넘어가면 대박 나는 거죠. 지금 사실은 십이월 산타 랠리가 지금 시작되느냐 마느냐를 보고 있는데, 특별히 매년 산타 랠리가 있었지만 올해는 금리 인상이라든지 인플레 이런 부분 때문에 산타 랠리가 없지 않겠느냐 싶었는데, 아, 생각보다 씨피아이 지수가 낮게 나옴으로써 산타 랠리가 시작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미국 증시 마감된 지수 현황을 보겠습니다. 다우존스가 삼만 삼천칠백사십칠이고요. 소폭 올랐습니다. 나스닥 종합은 만 천이백삼십삼, 만 천삼백이십삼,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삼천구백구십이, 사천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영 점 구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역시 삼 점 공팔 퍼센트 이천칠백오십사로 마감됐습니다. 나스닥 백은 만 천팔백십칠, 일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박입니다. 어, 미국 증시 뉴스들을 보시면 뉴욕 증시가 인플레 둔화로 이 년 만에 최대폭 상승했다. 인플레 둔화 조짐에 나스닥 칠십사 퍼센트, 이건 어제 거고요. 미국 증시 역사적으로 인플레 정점 후 이렇게 미증시 폭등에 뭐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데, 어쨌든 인플레가 둔화됐다는 뉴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환율이 지금 최대폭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천삼백십구 원인데요. 사십육 원이 빠졌습니다. 와, 이렇게 많이 빠지다니, 그죠? 이 보시다시피 차트가 천삼백육십오 원에서 출발해가지고 천삼백십사 원까지, 야, 천삼백십, 하루에 사십육 원이 빠졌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 금리도 지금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삼 점 팔일일입니다. 팔일일. 지금 보시면 이 년물이 사 점 삼, 사 점 칠까지 갔었는데요. 그 다음에 삼 년물은 사 점 이, 오 년물은 삼 점 구로 아주 많이 하락했습니다. 에너지를 보시면은요, 더블유티아이는 이 불 상승했습니다. 팔십팔 불, 브렌트유는 구십육 불이죠. 이 불 상승했습니다.
금은 국제금은 상승했고요. 국내금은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농축산물은 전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자, 머니투데이 뉴스 보시면 인플레 정점 통과다. 뭐 어제부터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낙관 속에 미국 증시는 대박 상승했고요. 특별히 아마존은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무래도 인플레 정점을 통과하면 아마존은 어, 대형 쇼핑이죠. 그러다 보니까 대박 상승으로 보입니다. 뉴욕 증시가 인플레이션 완화에 대한 낙관론 속에서 랠리를 이어갔다. 이 산타 랠리로 이어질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지난 삼월 이후 가장 큰 주간 상승률을 기록했다. 미국 국채시장은 휴날, 어, 휴장을 맞았네, 그죠? 자, 미 증시 랠리 지속하고 있다. 대형 기술주는 강세다 되어 있습니다. 자, 아마존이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뭐 대부분 빅테크들이 다 상승했고요. 반도체가 특별히 강세를 보였다. 자, 인플레 정점 찍었다. 금리 인상 속도 조절 예상. 이게 지금 키포인트죠. 씨피아이가 잡혔다는 거는 인플레가 정점 찍었다는 거고, 인플레가 정점을 찍었다는 뉴스가 나오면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조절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 관점에서 금리가 큰 폭으로 인상될 것이라는 위협이 사라지는 한 증시에 대한 역풍이 또한 사라질 것이다. 에프티엑스, 이 저는 가상화폐는 잘 하지 않는데 세계 삼 대 어, 가상화폐 거래소라 그랬죠. 에프티엑스가 결국은 파산을 신청했습니다. 나스닥은 상승하고 있는데 이, 이, 이 지금 가상화폐 쪽이 지금 심각한 것 같습니다. 뭐 씨이오도 사퇴를 하고 암호화폐 비트코인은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자, 그럼 키움증권에서 어제 마감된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soxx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큐큐큐 일 점 팔 퍼센트, 브이오오 영 점 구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박입니다. 자, 좀 전에 지수를 세 배로 추종하는 soxl 약 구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tqqq 오 점 육 퍼센트, 티이씨엘 사 점 팔 퍼센트, 에프엔지오 팔 점 팔 퍼센트, 비유엘제드 팔 점 육 퍼센트, 유피알오까지 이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soxl 차트를 보고 계십니다. 자, 구 점 오 퍼센트 상승이 십삼 점 이이 불. 제가 유튜브 제목으로 십삼 불 가자 했는데 십삼 불이 넘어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일 차트를 보고 계신데요. 쭉 하락하다가 최근에 이렇게 상승, 상승이 차트 모양을 특별히 최근 일주일간은 어마어마하게 대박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주 차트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다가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다가 지금 상승으로 지금 꺾이고 있는 중에 있고요. 어쨌든 이 에스오엑스엘은 반드시 어, 하락하지만 또 바로 올라가는 그런 이런 우상향하는 차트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 티큐큐큐 차트입니다. 티큐큐큐도 이렇게 하락했지만은 지금 최근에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차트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올해 쭉 하락했지만은 이 차트도 계속 우상향하는 차트입니다. 나스닥 백 대 기업이죠. 전세계 하락하지만 반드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죠 이렇게. 자, 지금 쭉 하락했지만은 반드시 전고점 구십일 불을 찍고 올라가리라 봅니다. 자, 빅테크 종목도 살펴보면요. 애플이 이 퍼센트, 마소 일 점 칠 퍼센트, 아마존 사 점 삼 퍼센트, 구글이 이 점 육 퍼센트, 테슬라 이 점 칠 퍼센트, 메타 일 퍼센트, 엔비디아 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했고요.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상당히 빨간색이 좀 많이 돌아왔습니다. 네, 자, 문화평가형 보시면 마이너스 육 점 육에 백십일만 원 손실이 있고요. 이천사백육십일만 원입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 만들기는 충분히 가능하죠. 에스엑스엘과 티큐큐큐 십 년에 백 배 가는 상품들입니다. 충분히 가리라 보고 있고요. 복리의 마술로. 자, 이제 산타랠리가 타면은 얼마나 올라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인버스 하지 마시고 이제 삼 배 레버리지로 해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구독 감사드립니다.